주민보다 우리가 먼저 선제적 민원 처리를 위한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 안내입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란 우리 동네 불편사항을 주민이 신고하기 전에 먼저 미리 발견하여 처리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시행하였고 상록구청장과 동장들이 관찰자가 되어 주민들의 불편사항을 행정종합관찰 시스템을 통해 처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관찰 대상은 도로, 교통시설, 쓰레기 등 일곱 개 분야와 쉰세 개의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영 절차는 관찰자가 주민보다 먼저 불편사항을 인지하면 관찰사항을 등록하고 담당 부서로 배분한 후 담당자가 관찰사항을 처리하는 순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현재 서른다섯 개 유형 오백사십팔 건의 불편사항을 주민신고 전에 관찰자가 먼저 발견하여 그중 오백십칠 건을 처리하고 서른한 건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형별로 현수막 백오십육 건, 포스터 구십팔 건, 불법 투기 마흔여덟 건 순으로 처리되었고, 부서별 처리 실적은 도로교통과 백이십삼 건, 행정지원과 백이십이 건, 월피동 구십오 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관찰사항 개선 사진입니다. 윤화섭 시장님께서도 여러분께서 보신 사진처럼 주말에 자전거를 이용해 생활 현장을 깊숙이 살피고 계십니다. 안산시를 사랑하시는 그 열정을 본받아 살맛나는 생생도시 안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행동하는 상록구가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양동장 박은학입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을 시작하면서 출퇴근 시 눈에 보여도 그게 신고하기도 불편하고 그렇다고 해서 따로 처리하기도 좀 난감했던 사항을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을 통해서 확실히 동네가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주민들이 동장한테 이것 좀 처리해달라고 하는 그런 사항도 있었습니다. 실예로 한번 어, 자전거 보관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신고한 사항인데 이 자전거 보관대 여기에 거치대가 구부러져 있던 것을 신고했더니 구청에서 어, 삼 일도 안 돼가지고 바로 조치해줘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이 우리 동네뿐만 아니라 안산시 전체 동장님들이 관심을 갖고 신경 쓴다면 우리 안산시가 더욱 깨끗하고 어, 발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월피동장 이선입니다. 이곳은 항시 불법 현수막이 개천되어 있던 곳인데요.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을 하면서 현재는 현수막은 보이지 않습니다. 주민 여러분, 혹시 불법 현수막, 쓰레기, 도로 훼손 등 불편해서 신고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지거나 누군가 보수한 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상록구의 구청장님과 십삼 개 동의 동장님들은 주민들이 신고하기 전에 미리 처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주민도 편하고 처리도 빠른 일석이조의 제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담당자 유대선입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는 주민보다 먼저 미리 민원을 처리하자는 작은 아이디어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걱정이 많았지만 김재교 상록구청장님, 열세 분의 동장님, 열여덟 개 부서 스물다섯 명의 담당자분들의 열정과 노력으로 지금까지 사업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로 주민의 불편이 조금이라도 감소되길 바라며 코로나십구로 주민과의 거리 두기는 계속되겠지만 마음의 거리는 일 밀리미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우리 동네 일 밀리미터 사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